또 그렇죠. 제 인생으로 보면 반환점이라 말할 수 있지만 제 목표로 보면은 돌아서기 싫습니다. 자리야 내려가도 좋지만은 우리가 추구하던 목표는 돌아서기 싫고 계속해서 마지막 그날까지.
그래서 그 사안에 대한 수사가 있었기 때문에 다시 지금에 와서 또 수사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런 뜻입니까?
대통령 말씀의 취지를 이 사건을 법적으로 공소시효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적법 절차에 따라서 수사해야 된다는, 적법 절차에 따라 처리해야 된다 하는 그런 뜻을 저는 밝힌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필요한 부분은 조사를 해야 되겠죠.
예, 그런데 어제 대통령은 일단은 수사해서는 안 된다는 식으로 얘기한 거 아니에요?
예.
27년 대선 자금은 수사하지 말자라는 뜻 아니에요?
예.
그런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대선 자금과 관련된 모든 범죄 행위를 다 무슨 수사하지 말라는 뜻으로 저는 이해하지 않습니다. 수사할 필요가 있다고 그러면 수사합니다.
사실 지금 검찰의 수사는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서 시작한 겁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대통령의 지시에서 중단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대통령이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죠. 예. 다시 말씀드립니다만은 범죄 혐의가 있고 충분히 수사 단서가 있으면 수사합니다.
예외가 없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성역이 없습니다. 성역이 없는 것이고, 예.
그렇다면 도대체 어저께 대통령이 직접 한 얘기는 뭐냐는 겁니다. 수사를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테이프 한 개가 나왔다고 그걸 수사한다면 내가 너무 야박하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 직무 영역에 속하는 바대로 해석해 본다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적법 절차에 관련된 부분들을 잘 고려하라 하는 취지로
제가 뭐 장관님의 그 처지를 갖다가 좀 이해할 수는 있는데 우리 국민 대다수의 해석과는 전혀 동떨어진 해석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수사 지휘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검찰이 영향을 안 받습니까? 당시의 대선 후보들을 불러들이는 일은 없어야 될 것이다라고 지휘를 명백히 수사 지휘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는 거죠. 적법하게 처리하겠다라는 장관의 발언하고 이게 어떻게 같은 얘기가 되겠습니까?
큰 틀의 정치적 사회적 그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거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에 대해서 다시금 무슨 여러 가지 문제 삼는 것이 우리 적절치 않다는 것을 대해서 국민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국민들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지 결코 검찰에 대한 어떤 수사지휘는 아닙니다.
아니, 우리 국민들에게, 우리 국민들이 지금 수사를 하고 있습니까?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건 검찰이에요. 그런데 수사 문제에 관련해서 검찰은 몰라도 되고 국민들은 좀 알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까? 아니, 이걸 우리나라 검찰은 국민이 아닙니까? 외국인 노동자들이에요?